이 빈티지 블랙 원단을 선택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.
너무 잘했죠.
네.
버튼 자체도 너무 까만 컬러가 아니고 요 원단 컬러에 맞춰서 염색이 들어간 거예요.
이 디테일을 패보딩 디테일이라고 하는데 이 디테일도 엄청 섬세하고 딱 깔끔하게 그렇게 작업이 돼서 사실 완성도가 굉장히 좋은 블라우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블랙 안에 지금 저 아까 엘로디 드레스? 이렇게 엘로디 드레스 입고 있어요.
저도 같이 엘로디 드레스 입고 있어요.
근데 원단 자체가 같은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약간 또 세트 같은 느낌으로 그냥 블라우스, 그러니까 드레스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.
세트 같은 느낌이 나요. 셋옷 같은 느낌이 또 나네요.
그리고 저도 지금 여기 스트랩을 조금 조여서 연출을 했는데 라고 하셨는데 약간 편안하게 풀러서 목 넓이를 좀 넓게 하면 이 퍼프, 어깨 퍼프 자체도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좀 덜 부담스러운 느낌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목 자체가 이 깊이가 깊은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느낌도 없는 것 같고 허리 쪽에 볼륨이 이렇게 잡히기 때문에 특히나 여기가 이렇게 처지지 않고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것 같거든요. 돼요.
만약에 얘가 좀 더 느슨하게 잡았다면 저희 이제 그 비올레타 드레스 같은 경우 좀 이렇게 그냥 잡아주는 그 흉내만 낸 거지 잡진 않잖아요.
맞아요.
그것처럼 돼버리면 얘가 처져서 좀 안 예쁠 거예요. 근데 살짝 잡아주니까 요 볼륨감이 살아서 너무나 예쁜 어깨가 완성이 됐죠.
저희 기존에는 조금 편안하고 좀 자연스러운 옷들이 많았다면 또 이렇게 사랑스러운 느낌을 가득 담은 블라우스도 하나쯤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. 여름에 요거 단독으로 하나 입기 너무너무 예쁠 블라우스입니다. 여기는 버튼이 있어요. 그래서 버튼을 채우면은 이렇게 조여지는 거예요. 만약에 불편하시면은 이쪽 부분 오픈하시면 조금 더 편해져요.
그리고 허리 자체도 이게 고무줄이 아니라 그 스모크 주름을 잡아서 밴드가 아니에요.
스모크 주름으로.
그래서 이 안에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 보시면 이렇게 조여지는 디테일을 가지고 있고 허리 자체도 보이실까요? 지금 늘어나는 거? 이렇게? 요 정도로 여유 있게
여유 있어요. 여유 있는데 이게 꽉 조이는 그 스모크 밴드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으실 거예요.
입다 보시면 살짝 내 팔뚝과 내 허리에 맞춰서 옷이 그 고무사가 살짝 늘어나요.
오래 입으면은 사실 허리밴드 약간 늘어나듯이 아주 살짝은.
네. 네. 이렇게 살짝 편하게 저 세탁을 딱 하고 입었을 때는 이게 수축이 살짝 돼요. 이게 살짝 또 잡아지는 느낌이 있다가 또 착용하다 보면은 여기가 되게 편안해지고
그리고 팁이 하나 있는데 만약에 너무 이제 이 스모크가 너무 타이트하게 나를 조여온다. 좀 팔뚝이 조금 살집이 있으시고 88 사이즈까지는 조금 힘드실 것 같긴 한데 77 사이즈에 팔뚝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스팀 다리미 갖고 계시면은 살짝 이렇게 펴서 스팀으로 좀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은 살짝 아주 늘어나는 느낌은 좀 생기거든요. 그렇게 해서 또 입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가디건으로.
헉, 오픈해도 너무 예쁘죠?
네. 대표님 입으신 화이트 컬러도 그냥 이렇게 걸치셔도 좋고 저 지금 엘로디에 이렇게 볼레로처럼 벨라 블라우스도 사실 이런 느낌이잖아요. 좀 퍼프가 있고 좀 숏한 기장에 이렇게 볼레로로 걸칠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인데 이렇게 연출하셔도 되고 말씀 주신.